생머리부터 단발머리, 펌까지 하나의 패션으로 자리 잡은 가발. 어떤 머리든 자유자재로 스타일링 오케이.
어디서 오셨어요?
대전이요.
서울이요.
진주입니다. 예.
네.
이분들은 다 누구신가요?
식구들이 외가족도 그렇고 친가족도 없으세요. 유전이 많아요. <laughs> 그래서 미용 배운 김에 가발까지 같이 해서 오픈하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.
제가 아까 전두 부분을 패턴을 떠왔거든요.
네.
근데 이 뒷 목선이 띄우고, 네네.
서비스가 돈이 되는 시대. 창업을 하려는 사람들이 늘었답니다.
안녕하세요. 저 머리 어떻게 썼으면 좋을까요? 처음에 시작할 때는 2대 8이었어요. 가발이 2, 미용이 8. 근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점점 거꾸로 돼서 지금은 가발이 80%, 미용이 20%, 거꾸로 8대 2가 돼버렸어요.
남들보다 한 걸음 앞장서서 새로운 서비스 시장을 개척한 이들. 그들의 노력과 열정이 성공 비결 아닐까요?